한중 물류에서 위해는 어떤 우세가 있을까요? 웨이하이는 산둥반도의 가장 동쪽 끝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국 현지에서 한국과 가장 가까운 도시입니다. 한국 인천까지는 해상 항로 이용 시 단 열두 시간, 항공 항로 이용 시 사십오 분만 소요하므로 더 짧아 한중 무역의 골드 노선이 되었습니다. 위해항은 국가 일 급 개방 항구로 특히 위해 인천, 석도 군산, 석도 인천 등 항선으로 유명하여 저녁 출발하고 아침 도착하는 효율적인 운송 방식을 실현했습니다. 위해는 중한 자유무역 구지역 경협력 시범구와 같은 국가 정책 지원을 바탕으로 해운 전자상거래 수출, 해운 특송 등의 업무를 선도적으로 개통하여 알리익스프레스, 순펑국제 등 기업을 유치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한 복합운송, 에프티엘 등 운송 모델의 개통에 따라 운송 효율을 다섯 시간 이상을 줄이는 동시에 비용이 삼십 퍼센트 절감되며 전자상거래 특송 수출량은 칠십오만 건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